쪽쪽쪽쪽. 어, 그거 다 썼어. 별아, 이 다른 색 해. 음, 다른 색 해. 어, 놔두고. 무슨 색 할까? 어, 파란색 할 거야. 우와! 우와! 파란색이야. 아, 다 했다. 오, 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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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눌러봐. 오, 여기 스케치북 위에. 슝! 슝! 어, 빨간색만 남았네. 빨간색, 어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양손으로 하는 거야. 아, 고마워. 엄마도 해. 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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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. 어? 어, 또 이걸로 할 거야. 응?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어? 보라색. 어, 책상에 다 하면 안 돼. 스케치북에만 하는 거야. 알겠지? 어, 괜찮아. 손 씻으면 돼. 어, 손 씻자 하고. 깔끔쟁이야? 괜찮아. 아, 자. 똑똑똑똑. 됐어요. 어, 옷? 아, 여기도 묻었다고? 음, 됐어요. <laughs> 됐어요. 아, 됐어요. 우와. 저 초록색이야. 보라색. 어, 색깔 이쁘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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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묻었어. 자, 닦아주세요. 음, 됐어? 덜 닦였어? 됐어? 어디 자, 닦아, 별아가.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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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 우와. 우와. 황토색, 노란색, 황토색. 우와. <laughs> 어? 별아야, 다 썼나봐. 이제 다 썼나봐. 다 짜봐. 어, 없지. 어. 어, 어. 또 묻었어? 어? 닦아? 맞아. 오, 노란색 남았었네. 우와. 골고루도 뿌려주네. <laughs> 그래, 책상에는 안 돼. 책상에 말고 스케치북에. 어이? <laughs> <laughs> 닦아. 별아, 엄마 또 담아올까? 더 할 거야? 또 담아올까? 오, 잠시 닦고. 엄마 닦고. 자, 너무 묽어서 어, 물감이 다 흘러. 왜, 왜? 다 했어, 이제? 어, 이제 안 할 거야? 다음에 또 할까? 응, 다음에 또 하자. <laughs> 다음에 또 만나. 다음에 또 하자. 어, <laughs> 안녕.